가을 제철 음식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달콤한 밤, 기름진 전어, 새콤한 감 다들 건강에 좋은 줄 알고 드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음식들 잘못 드시면 오히려 병을 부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도 많은 어르신들이 매일 드시는 음식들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밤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72세 이영자 어르신은 매일 아침 산책 후 습관처럼 삶은 밤을 한 줌씩 드셨습니다. 자연식품이니 괜찮겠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몇 달 사이 자꾸 어지럽고 피곤하다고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공복 혈당 143, 당화혈색소 6.8% 이미 당뇨병 진단 기준이었습니다. 달달한 과자도 안 먹고 식사도 적게 했는데 왜? 이유는 바로 밤이었습니다. 밤은 보기엔 소박하지만 삶은 밤 100지에 탄수화물이 무려 45지 들어있고 혈당 지수도 60 이상으로 높은 편입니다. 즉, 밥 반 공기 이상 혈당 부담을 줄 수 있는 거죠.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췌장 기능과 인슐린 반응이 떨어져 혈당이 오래 남고 지방으로 쌓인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 밤을 저녁이나 야식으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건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녁에는 신진대사가 느려서 같은 양을 먹어도 지방으로 저장되기 쉽습니다. 그렇다고 밤을 아예 먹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밤에도 식이섬유, 비타민C, 칼륨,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문제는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첫째, 하루 3알 이하. 둘째, 공복야식 금지, 식사 후 한두 시간 이내. 셋째, 군밤보단 삶거나 찐밤. 넷째, 단백질 달걀, 두유 등과 함께. 연령대별 섭취 가이드입니다. 50대는 하루 35알, 60대는 하루 두세 알, 점심 이후. 70대 이상은 하루 한두 알, 주 2에서 3회. 밤 대신 간식으론 고구마 한 조각, 단호박, 아몬드, 무가당 두유가 더 좋습니다. 실제로 이영자 어르신은 밤을 줄이고 고구마 두유로 바꾸신 뒤 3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6.1%로 내려갔습니다. 여러분, 달달한 밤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고 드셔야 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킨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전어입니다. 가을 전어, 지금 아니면 못 먹는다며 일주일에 서너 번씩 전어 구이를 즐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기름이 좔좔 흐르고 고소한 맛에 밥 한 그릇은 그냥 비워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전어가 60세 이후 어르신들께는 오히려 지방간과 고지혈증을 부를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 75세 이영만 어르신은 생전어 두 근을 사와 일주일 동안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셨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간 수치가 2배 가까이 올랐고 중성지방은 180을 넘었습니다.
생선인데 왜 나빠요?
어르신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셨습니다. 전어는 분명 생선입니다. 하지만 기름기가 많은 생선, 지방 함량이 20%에 달하는 고지방 어류입니다. 오메가3도 풍부하지만 동시에 포화지방과 중성지방 유발 성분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대사 기능이 떨어져 지방 분해가 잘 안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조리 방식입니다. 대부분 전어는 직화구이로 먹는데 이때 발생하는 발암물질 벤조피렌은 혈관과 간에 큰 부담을 줍니다. 공복에 기름진 전어를 드시면 췌장과 담낭에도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어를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전어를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주 1에서 2회 한 번에 한두 마리만. 둘째, 구이보다는 찜이나 조림을 선택. 셋째, 반드시 공복은 피하고 식사 중 반찬처럼. 넷째, 전어를 드신 날엔 다른 기름진 음식은 피하시고 채소와 함께 드세요. 연령대별 가이드입니다. 50대는 주 2에서 3회 한 번에 2마리 이내. 60대는 주 1에서 2회 한두 마리 이하, 점심에 채소와 함께. 70대 이상은 주 1회 이하, 한 마리 미만, 전어죽이나 찜으로 대체. 전어 잘만 먹으면 보약이지만 욕심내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음식은 감입니다. 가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과일이죠. 홍시, 단감, 곶감. 추억까지 함께 먹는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이 감이 60대 이후 어르신들께는 빈혈을 악화시키고 변비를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74세 정순자 어르신은 아침마다 홍시를 하나씩 드셨습니다. 달콤하고 부드럽고 배변에도 좋을 거라 믿으셨죠. 그런데 몇 달 사이 어지럽고 피곤하며 입술이 창백해졌습니다. 검사 결과 철분 수치가 정상 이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유는 감 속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탄닌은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특히 식사 직후 감을 드시면 철분이 흡수되지 않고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또한 탄닌은 장을 수축시켜 변비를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감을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감은 비타민 A, C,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좋은 과일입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하루 반 개 이하. 특히 홍시는 일주일에 한두 번 이하. 둘째, 식사 직후는 피하고 식후 한두 시간 뒤 간식으로. 셋째, 곶감이나 단감을 요거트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혈당 반응이 완화됩니다. 넷째, 철분제를 복용 중이라면 감과 최소 2에서 4시간 간격을 두세요. 다섯째, 덜 익은 떫은 감은 탄닌이 더 많으니 충분히 숙성된 감을 드세요. 감 대신 사과, 배, 블루베리, 삶은 고구마가 훨씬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연과일이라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먹는 양, 먹는 시간, 내 몸 상태. 이 세 가지가 60대 이후 건강을 좌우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제 네 번째 음식 고구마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고구마 참 든든하죠. 아침에 하나 쪄 먹으면 속도 편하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고구마가 60세 이후 어르신들에겐 오히려 속쓰림, 복부 팽만, 혈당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80세 김기자 어르신은
아침은 고구마 없인 못 시작해요.
라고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찐 고구마 2개씩 드셨죠. 그런데 몇 달 사이 속쓰림, 트림, 복부 팽만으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내시경 결과 위벽의 만성 염증과 위산 역류 소견이 보였습니다. 고구마의 풍부한 섬유질과 수분이 공복 위에 들어가면 위산을 자극하고 가스를 만들어 속을 더부룩하게 합니다. 또한 혈당 부하 지수가 높아 먹은 후 혈당이 오랫동안 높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췌장 기능이 약한 노년기에는 당뇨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고구마 건강하게 먹는 법입니다. 첫째, 하루 반에서 한 개 이내, 가급적 점심이나 오후 간식으로. 둘째, 공복 금지, 반드시 단백질과 함께. 셋째, 위장이 약한 분은 껍질 제거. 넷째, 구운 고구마보단 쪄낸 고구마. 다섯째, 식후 가벼운 산책 후 간식으로 활용. 고구마는 분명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공복에 드시면 속이 상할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대하입니다. 가을 대하, 구워 먹어도 맛있고 찜으로 먹어도 고소합니다. 고단백적 칼로리라며 매일 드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대하는 퓨린이 많은 갑각류라 요산 수치를 올려 통풍이나 신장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75세 장순남 어르신은 매일 점심 대하구이를 드시다가 두 달 만에 발가락이 붓고 극심한 통풍 발작으로 병원에 오셨습니다. 대하는 단백질이 많지만 퓨린 함량도 높습니다. 많이 먹으면 요산이 쌓여 관절에 침착되고 신장에도 부담을 줍니다.
게다가 대하는 주로 소금구이나 튀김으로 먹기 때문에 나트륨 섭취까지 늘어나 신장에 이중 부담을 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첫째, 건강하신 분도 주 1회 이하 3에서 5마리만. 둘째, 구이보단 찜으로. 셋째, 다른 단백질과 함께 먹지 말고 식사 중에만. 넷째, 수분 섭취 충분히. 다섯째, 통풍신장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 상담 후. 대하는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지만 나이 들수록 과잉 단백질과 퓨린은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양과 조리법이 건강을 결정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가을은 참 맛있는 계절입니다. 하지만 나이에 따라, 몸 상태에 따라 좋은 음식도 조심해야 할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음식 혹시 지금 냉장고에 있지 않으신가요? 건강은 거창한 수술이나 비싼 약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 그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건강한 줄 알고 마셨는데 오히려 독이 되는 가을 음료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내과 전문의 정현이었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